안녕하세요. 누나카 실장 김정숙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경험으로 느낀 걸 말씀드리려고 해요. 바로 자동차 세차하는 방법이에요. 뭐 방법이라고 따로 있나요? 그냥 하면 되는데, 그래도 제가 저희 장진석 팀장님이 개인 택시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틀이면 한 번씩 세차를 하더라고요. 깔판은 거의 매일 털고요. 왜 그러냐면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야 손님도 태울 수 있다고 하면서, 그래서 맨날 따라다니다 보니 이런 동영상도 찍게 되네요. 자동차 실내에 있는 먼지를 다 들이마신다는 생각을 하면 좀 귀찮아도 깨끗이 실내까지 먼저 세차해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자동 세척기로 들어가더라고요. 다음에 자동 세척기에서 나오면 바닥 깔판을 걷어내서 세척을 해요. 자동 바닥 매트를 걷어내서 먼지를 턴 다음에 저 기계에다가 넣으면 한 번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세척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다음에 말려놓고 다음에 진공청소기로 차량 내부 곳곳 먼지를 털어냅니다. 바로 실내 세차가 겉 세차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실내 세차 구석구석 먼지를 빨아들인 후 걸레로, 젖은 걸레로 겉에 세차까지 완벽하게 합니다. 호흡기 건강을 위해서 겉보다 실내를 깨끗이 해야 되겠죠. 자동차 외관에 묻은 물이며 지워지지 않는 더러운 것들을 닦아낸답니다. 열심히 자동 세차하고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